정서적으로 건강한 사람으로 살 때 이제 세 번째는 긍정적인 셀프톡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긍정적 셀프톡을 할 때 그것들이 신체 반응과 감정과 행동으로 나타납니다. 긍정적인 셀프톡이 우리의 삶을 완전히 변화시킵니다. 그거에 대해서 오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서적으로 건강한 사람들은요, 부정적인 생각을 하죠. 부정적인 셀프톡을 하죠. 하지만 빠르게 긍정적인 셀프톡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부정적인 셀프톡을 인식하고 긍정적인 셀프톡으로 바꿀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정서적으로 건강한 사람이고, 그게 자기 자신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에게도 정서적으로 건강한 영향력을 주는 그런 것들입니다. 자, 우리가 셀프톡이라는 말은 그렇게 많이 들어보신 <laughs> 말은 아닐 거예요. 셀프톡은 마음속에 일어나는, 우리 머릿속에 일어나는 자기 대화입니다. 한마디로 혼자서 생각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혼자서 생각하면서 자동적으로 머릿속에 뭔가가 떠오르는 겁니다. 그리고 그 해석, 그 떠오르는 걸 바탕으로 새롭게 스토리를 만들어가는 거예요. 자기 머릿속에서 대화가 일어나는 거죠. 예, 이게 어떤 식으로 대화가 일어나냐. 부정적인 대화가 일어나느냐. 판단과 비교와 비난과 부정적인 분석과 이런 걸 기반으로 한 대화가 일어나느냐. 긍정적인 셀프톡. 예, 뭔가 있는 그대로 바라보면서 긍정적인 쪽을 상황을 만들기 위한 대화가 일어나는지, 이렇게 셀프톡의 종류가 이제 있습니다. 하루에도 우리에게는 수백 번씩, 수천 번씩 셀프톡이 나타납니다. 그걸 어떤 사람이 연구 한 건 아닐 텐데 5만 가지 생각이 든다고 하잖아요. 말 그대로 5만 가지 셀프톡이 일어나는 거죠. 잘해야 되는데 안 되면 어떡하지? 이번에도 실패하면 어떡하지? 사람들이 나를 무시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어떤 상황과 사건, 심지어 상황과 사건을 경험하지 않으면서도 계속적으로 셀프톡이 올라옵니다. 특히 어떤 셀프톡이요? 부정적인 셀프톡. 이런 부정적인 셀프톡이 내 마음과 생각을 지배하게 되면 정서적으로 안정이 될 수가 없습니다. 정서적으로 안정이 된다는 건 긍정적인 셀프톡이 일어나거나 셀프톡이 최소화되는 상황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정적이고 비관적이고 비생산적인 셀프톡이 일어나는 반면에 또 낙관적이고 생산적이고 긍정적인 셀프톡이 일어날 수도 있어요. 근데 이거를 누가 주체가 되어서 이 긍정적이고 낙관적이고 생산적인 셀프톡을 하느냐. 그리고 비관적인 셀프톡이 일어나더라도 그것들을 인식해서 그것들이 주는 신호들을 읽고 우리가 조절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감정 능력을 가졌다. 정서적으로 건강한 사람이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보통 이런 셀프톡, 나는 뭐든지 할 수 있어. 나는 다른 사람에 긍정적으로 영향을 주고 있어. 나는 잘 될 거야. 나는 사람들에게 인기 많아. 나는 괜찮은 사람이야. 난 뭘 해도 잘 돼. 예, 오늘 내가 무엇에 집중할까? 이런 긍정적인 셀프톡을 할 수가 있죠. 예, 그리고 이것들이 심지어 확언으로 할 수도 있고 자동적으로 나올 수도 있고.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오히려 우리에게는 부정적인 셀프톡이 75%에서 80%를 차지합니다. 더 많은 사람이 하루 종일 부정적인 셀프톡만 하는 사람도 있겠죠. 그 셀프톡을 얼마나, 어떤 셀프톡을 얼마나 하느냐에 따라 그 사람의 인생이 좌우되는 겁니다. 그 사람의 정서와 정서적인 건강이 결정되는 겁니다. 나는 잠이 많아서 문제야. 내가 할 수 있을까? 난 안 돼. 나는 모르는 게 많아. 나는 안 될 것 같아. 이렇게 지금 너무 많은 부정적인 셀프톡 하는 거죠. 생각만 해도 속이 안 좋아. 나는 수줍어해. 난 안 돼. 기운이 없어. 나는 왜 이럴까? 재능이 없어. 예, 난 항상 배신당해. 난 절대 안 될 거야. 이런 거 정말 화가 나. 이런 것들이 부정적인 셀프톡입니다. 수도 없이 많습니다. 제가 이 부정적인 셀프톡을 과 긍정적인 셀프톡의 명확한 차이를 경험했을 때가 있었습니다. 제가 필리핀 세부에 가서 스킨스쿠버 교육을 받을 때였습니다. 이제 물속에 들어갔는데 물을 먹었어요. 들어간 지 5분도 안 돼서 물을 먹었는데 셀프톡이 일어난 거죠. 물을 먹으니까 어떤 이벤트가 발생하니까 바로 셀프톡이 일어납니다. 어떤 셀프톡? 부정적인 셀프톡. 죽을 것 같아. 안 되겠네? 나가야지. 이런 자동적으로 셀프톡이 올라오니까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 예, 나도 모르게 감정과 행동이 자동적으로 일어납니다. 셀프톡에 의해서. 죽을 것 같아. 안 되겠다. 나가야지. 그러니까 두려움이 올라오고 그 패닉에 빠진 행동들이 나타나게 됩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 이 감정의 변화가 결국은 이벤트를 통해 자극이 발생되고 부정적인 셀프톡이 일어나고 신체 변화와 몸의 반응이 나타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안 되겠네. 죽겠대. 안 되겠네. 나가야지. 이런 셀프톡이 일어나니까 과호흡이 일어나더라고요. 과호흡이 일어나고 결국은 두려움, 정말 죽을 것 같은 두려움이 이제 엄습하고 그리고 패닉에 빠지는 되는, 그래서 나 자신과 <laughs> 주변에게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이런 상황이 되는 거죠.
근데 반면에 이런 자극이 오더라도 긍정적인 셀프톡을 하게 되면 반대 현상이 일어납니다. 제가 이제 정신을 차렸죠. 물론 이제 강사님이 도움을 주셔서 저를 보세요. 물속에서 저를 보세요. 심호흡을 하세요. 예, 오케이. 저를 보세요. 심호흡을 하세요. 예, 오케이. 이것들을 같이 해주면서 이제 정신이 들어오는 거죠. 어떤 셀프톡이 들어오냐면, 그래, 숨만 잘 쉬면 돼. 이런 셀프톡이 들어왔어요. 긍정적인 있어요. 내가 지금 숨만 잘 쉬면 돼. 그리고 저 사람이 하는 대로 따라 한번 해보자. 그러니까 과호흡이 줄어들고 신체 변화가, 예, 아드레날린 반응이 줄어들고 긴장의 신체 스트레스 반응들이 줄어들면서, 예, 긍정적인 반응, 아 괜찮아 하면서 긍정적이고 평온한 상태가 유지가 되고, 예, 결국은, 예, 상황이 이제 정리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어떤 셀프톡을 하느냐에 따라 그 몸의 반응과 또 감정의 반응과 행동이 완전히 다른 결과가 일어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해야 될 것은 정서적으로 건강한 사람으로 살기 위해서 내가 어떻게 긍정적인 셀프톡을 할 것이냐. 이게 그러니까 평소부터 긍정적인 셀프톡을 많이 준비해 놓으면 됩니다. 아, 난 뭘 해도 잘 돼. 안 될 것도 없어. 참 감사하다. 나는 행복해. 난 풍요로워. 못할 것도 없지. 이런 것들 셀프톡을 준비하면서 계속적으로 그것들을 되뇌이면서 내가 그것들로 어떤 상황이 있을 때 자동적으로 셀프톡들이, 긍정적인 셀프톡들이 나오도록 하는 거예요. 그리고 부정적인 셀프톡이 올라왔을 때 인식하고, 아, 지금 내가 부정적인 셀프톡을 하고 있네. 긍정적인 셀프톡으로 바꿔줘야지. 이렇게 함으로써 정서적인 건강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자, 이게 우리 부모님들, 특히 엄마들이 아이들과의 그 집안에서 있는 상황에서 이 셀프톡에 따라 어떤 셀프톡을 사용하느냐에 따라 어떤 결과가 나타나는지를 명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만약에 어떤 아이가 어떤 행동을 했어요. 어떤 좀 정말 수용하지 못할 만한 행동을 했어요. 어처구니 없는 행동. 그러니까 엄마의 셀프톡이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지금 뭐 하는 거야? 엄마 무시하니? 이런 셀프톡이 나왔을 때. 근데 동일한 상황에서 아이에게 무슨 일이 있나? 내가 어떻게 이 아이를 도와줄까? 이런 셀프톡을, 상반된 셀프톡을 할 때 어떤 결과가 나타날까? 아마도 전혀 다른 결과가 나타납니다. 정말 그것이 인생이 달라지는 거죠. 어떻게 보면 이 셀프톡 하나에 따라서, 이 셀프톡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인생이 결정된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하루에도 수천 번 셀프톡을 하는데 그것들을 점점 점점 점 부정적인 셀프톡을 긍정적인 셀프톡으로 바꾸려 할 때 그때 인생이 바뀌는 겁니다. 정서적으로 건강한 기반들이 마련되는 겁니다.
이렇게 이제 부정적인 레벨 1 self-talk은 부정적인 self-talk입니다. 레벨 2도 역시 긍정적이진 않습니다. 레벨 3까지도 뭔가 현재 시대로 뭔가 의지적으로 내가 이렇게 하지 않겠어라고 하지만 역시 부정적인 것들을 갖고 있죠. 그러나 레벨 4, 새로운 나, 내가 이상적인 나를 내가 선포하고 선언하는 겁니다. 나는 승리자야. 나는 에너지가 넘쳐. 난 내가 누구인지 알고 나는 내가 누구인지 그대로 행동해. 난 결단력 있어. 나는 옳은 것들을 선택해. 이런 self-talk을 해주는 거죠. 그러면 나도 모르게 내 무의식에서 그런 행동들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내 안에 있는 부정적인 어떤 제한된 신념이 점점 점점 희석되고, 마치 더러운 진흙 같은 물들이 있을 때 새로운 물을 부어주면서 그 진흙의 물들을 이렇게 정화시키는 것처럼 이런 긍정적인 self-talk이 내 자신을 바꿔나가는 겁니다. 또 하나는 이 긍정적인 self-talk, 내가 상황과 사건에 대해서 긍정적인 self-talk을 통해서 그 상황과 사건을 바라보는 눈을, 관점을 바꿔버리는 거죠. 말 그대로. 이렇게 많은 부분들이 있는데, 이제 제가 실제적으로 부모님들과 부모학교를 할 때 이제 부정적인 self-talk, 어휴 그것도 몰라, 어떤 부분 이해하지 못할까? 이렇게 긍정적인 self-talk으로 바꿔보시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뭐 하려고? 어떻게 하려고? 이런 부정적인 self-talk이 아니라, 그래 어떻게 해보고 싶어? 뭔가 배려와 도움과 관심에 있는 self-talk으로 바꿔보는 거죠. 또 어머니들이 어떨 때 자신감이 떨어지거든요. 내가 지금 잘하고 있나? 내가 좋은 엄마인가? 이런 부정적인 self-talk에서 그래, 지금 난 최선을 다하고 있어. 나는 이미 좋은 엄마야. 이렇게 이제 self-talk을 바꿔갈 수 있죠. 또 그래? 또 실수했어? 또 틀렸어? 이렇게 self-talk이 나올 때 일단은 괜찮아 해주고 아이한테 괜찮아 해줄 때 완전히 상황이 달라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다양한 부정적인 self-talk을 긍정적으로 이 self-talk을 하시는 거, 또 그리고 긍정적인 self-talk을 할 수 있도록 평소에 준비해서 그것들을 평소에 많이 하는 거, 그것들이 나에게 내가 정서적으로 건강한 사람으로 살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하고 주변에 좋은 영향을 주는 그런 사람으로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네, 이렇게 정서적으로 건강한 사람으로 살 수 있는 것들을 알아봤습니다. 감정의 기준점 잡기, 자기 존중적 사랑하기, 긍정적 self-talk하기. 이것을 통해서 여러분이 이 훈련을 통해서 앞으로 정서적인 건강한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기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